가장 처음 샀을 때 확인해야 되는 것입니다. 맨 처음에는 뒷뚜껑을 열고 물통을 세척한 다음에 물을 일정량 놓고 다시 물통을 제자리에 이렇게 뚜껑 닫아주고, 그 다음에 전원을 켜서 가운데 초록불이 들어올 때까지 약 1분 정도 대기를 합니다. 그 다음에 가운데 초록불이 들어왔다면은 가운데 버튼을 눌러서 물이 잘 내려오는지 확인하고 다시 끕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확인해야 될 것은 오른쪽 스팀 버튼을 누르고 초록불이 들어올 때까지 대기한 다음에 약 1분 정도 대기하면 됩니다. 이거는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. 뜨거우니까 우선 좀 닦아줄게요. 초록불이 들어왔다면은 물컵에 물을 좀 채워서 스팀봉에 얹혀놓고 물 좀 더 채울게요. 스팀봉에 얹혀놓고 스팀 밸브를 안쪽으로 돌려가지고 스팀이 잘 나오는지 확인합니다. 스팀이 잘 나오니까 끌게요. 그리고 다시 스팀 밸브를 닫아주고 이렇게 가운데 오른쪽이 잘 되는지 확인하면 되겠습니다.